자, 준비되셨나요?
네.
네. 멀리 쳐다보시고 심호흡하고.
아, 뛰어요? 예. 와!
자, 손잡이 놓고.
저 손을 못 넣겠어요.
손잡이 놔야 되겠죠? 그럼 모자는 뒤집어 쓸 건가요?
와, 와, 와.
날다람쥐랑 자꾸 눈이 마주치고 있습니다. 자, 멀리 쳐다보세요. 내려다보지 마세요.
내려다보지 마요?
네.
뛰어요?
준비되셨나요?
아, 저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자, 멀리 쳐다보고
우와, 씨!
내려다보지 말고 심호흡하고 차분하게.
뛸게요.
네, 그러면 준비되신 걸로 알고 카운트 하겠습니다.
예. 예.
최대한 멀리 뛰십시오. 알겠죠?
예.
갑시다. 3, 2, 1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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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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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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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한 번만 더 뺄게요. 예, 한 번만 더 뺄게요. 우와, 씨! 우와, 씨! 아, 뛸게요.
자, 카운트 합니다. 자, 3, 2, 1, 번지!
아! <laughs> 뛸게요, 자,
자, 갑시다. 자, 3, 2, 1, 번지!